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 심어본 남자 이한식입니다. 오늘은 이제 야콘 수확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텃밭이고요. 텃밭인데 제가 먹을 것만 몇 포기 좀 심어봤습니다. 심기 전에 이제 봄에 심었는데요. 시장에서 사다가 이랑을 만들고 퇴비를 넣고 비를 한번 맞힌 다음에 그렇게 이제 식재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15일에 한 번씩 그 물비료를 줬어요. 그래서 처음 하는 농사치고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캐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콘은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배처럼 아주 그 맛이 그 뛰어나더군요. 그러면 한 캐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많이 달렸네요. 오! 이렇게 크게. 여기 보니까 새끼들도 많이 달린 것 같아요. 이거 가지고 또 내년에 하는 건가 모르겠네요. 이렇게 제가 다 캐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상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더 이상은 없고요. 뿌리에서 달려서 그냥 나오네요. 이렇게 고구마처럼 생긴 것도 있고요. 이렇게 고구마같이 생긴 것도 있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한번 캐볼게요. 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아마 내년에 심으면 나을 것 같아요. 그 돼지감자처럼 그래 생겼네요. 돼지감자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 보십시오. 계속 나오죠? 이거는 정말 돼지감자 같이 생겼어요. 한번 보십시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완전 돼지감자처럼 생겼죠? 돼지감자. 이게 종자로 하는 건지 뭘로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내년에 보관했다가 한번 심어 보려고 놔둬 봐야 되겠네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꽃 돼지감자처럼 생겼죠? 이거는 또 고구마 같이 생겼어요. 아이고, 여기 많이 들어있네요. 캐다 보니까 이렇게 다 부러지고 그러네요. 와, 이거 봐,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세포기에서 요만큼 이렇게 나왔어요. 요만큼. 여기도 좀 있고요. 여기요. 이만큼 나왔어요. 이만큼 하면 한 20일은 두고두고 먹겠는데요. 예, 냉장 보관하면 될 듯 하고요. 저쪽에 또 호박이 가을이라 그런지 노랗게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많이 달렸고요. 지금 가지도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제가 워낙 요리 솜씨가 없다 보니까요, 심어두기만 해놓고 가지를 몇 번 따먹지는 않았어요. 볶아서 그냥 양념하고 그래 하긴 했는데요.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가지도 수명을 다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요. 가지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달렸는데 지금 저쪽에도 호박이 있죠. 여기도 있고, 있고 있죠. 여기 있네요. 여기도 노란 호박 큰 거. 그리고 여기는 아유, 이거는 너무 작네요. 이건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슈퍼 박. 지금 박이 엄청 땄습니다. 여기서 엄청 땄는데, 제가 그 소홀하는 바람에 그냥 심어두기만 심어두고요. 박나물 몇 번 해먹고, 그럴 뿐입니다. 여기도 지금 박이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제가 너무 수확을 안 해갖고 여기는 박이 한 대가 이제 썩었네요. 썩었어. 이것도 썩을 거예요. 저거는 호박요, 호박. 여기도, 아, 이거는 박나물이 가능할 것 같는데요. 예, 요거는 한 개 따겠습니다. 요거 한 개 땄고요. 또, 아, 여기도 또 하나 달렸네요. 여기요. 아, 요거는 나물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엄청 땄어요. 이 언덕을 다 덮었어, 다 덮었어. 워낙 잘 돼가지고 여기에서부터 저 하쪽에서부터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뻗어나왔어요. 이게 요번에 설이 오는 바람에 이제 잎사귀가 이렇게 갈색이 되었어요. 지금 여주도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이제 여주 한번 보실래요? 여주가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그냥 여기도 여주 큰 거 달렸죠. 예, 수세미 하면 되는데, 아, 이거 참, 여주가 아니라 수세미입니다. 수세미. 제가 여주하고 자꾸 수세미하고 혼동을 하는데요. 그건 죄송합니다. 여주는 그 도깨비 방망이 같이 생긴 게 여주고요. 요거는 수세미요. 천연 수세미. 그러니까 이 언덕을 호박하고 그 박나무 덩굴하고 이렇게 저기까지 뻗어나갔어요. 저기까지. 얼마나 농사가 잘 됐는지. 오늘은 야콘 캐는 모습과 박 모습, 가지 모습, 여러 가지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